마이산 호랑이 <clears throat> 금풍당 성우입니다. 스카이 데일리 <clears throat> 오늘 저녁 <clears throat> 6시에 올라온 기사입니다. <clears throat> 김희창 트럼프 자문위원 <clears throat> 본지 인터뷰에서 밝혀 단독 중간첩단 미 압송은 팩트, 미 국무부도 확인. 블링컨 1월 1 급파 때 정권 인수위 인사들도 동행. 극동사령부서 간첩 조사. 백악관 통해 미 압송 들어. <clears throat> 김희창 사진 선교학 박사, 미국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자문위원은 미 국무부로부터 한국에서 체포된 중국 간첩단의 미국 압송은 팩트라고 확인했다고 말했다. 김 박사는 29일 현지 시간 스카이 데일리와의 국제전화 인터뷰에서 바이든 정부 토니 블링컨 국무부 장관이 1월 일본에 급파될 때 <clears throat> 트럼프 인수위 측 국무부 담당 인원들도 동행했다며 이같이 밝혔다. 그는 본지가 보도한 중국 간첩단 검거 <clears throat> 압송 취재 과정에서 기자와 소통한 사실이 없다. 한미동맹 강화재단 회장이자 미 공화당 필승 한인팀 RTVKT 총회장을 맡아온 김 박사는 본지와의 첫 통화에서 전현 정권 중 어느 쪽 국무부를 뜻하는지 묻자 이렇게 답하며 국무부 내부 <clears throat> 기류를 전했다. 블링컨 전 국무장관은 1월 7일 일본을 전격 방문했다. 1월 20일 <clears throat> 퇴임을 앞둔 임기 막바지 국무장관으로서는 대단히 이례적인 행보로 관심을 보였다. 김 박사에 따르면 블링컨 장관은 이와야 타케시 <clears throat> 일본 외무상과 12월 3일 비상계엄 당시 수원의 선거관리연구원에서 체포된 중국인 간첩단 사건에 대해 의논했다. 한국 상황을 우려해 일본에서 처리 문제를 놓고 머리를 맞댄 것으로 알려졌다.
<clears throat> 미일 외교수장의 회동은 이후 이와야 외무상이 이달 13일 내한하는 결과로 이어졌다고 한다. <clears throat> 일본 외상의 한국 방문은 7년 만의 처음이었다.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가 긴밀하게 돌아간다는 관측이 나왔다. 김 박사는 검거된 중국 간첩단은 맥아더 극동사령부에서 조사하고 있다고 말했다. 이 같은 발언은 미군이 조사를 마쳤고 자백일체를 받아냈다는 그간의 본지 보도와 다른 부분이다. 극동사령부는 1957년 해체됐다. 현재는 인도 태평양 사령부로 개명해 하와이에 위치해 있다. 미 국방부는 최근 주 하와이 미군 기지에 SNS 금지령을 내린 바 있다. 그는 트럼프 측에서 한국에서 보도로 나가자 당황했다고도 부인했다. 그러면서 사견임을 전제로 중국과의 협상 카드로 쓰여다 언론, 즉 스카이데일리의 폭로로 전략을 수정한 것으로 안다고 해석을 덧붙였다. 김 박사는 이어 백악관 쪽으로부터 <clears throat> 중국인 간첩단 검거 및 미국 압송 사실을 전해들었다고 부연했지만 구체적 신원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다. 본지 인터뷰에 앞서 김 박사와 통화해 이 소식을 전한 미주 한인 매체 뉴스앤포스트 홍성구 대표는 김 박사가 백악관 소식통이 누구인지 off the record 미 보도를 전제로 알려졌다고 기자와의 통화에서 말했다. 본지는 취재원 보호 차원에서 밝히지 않는다. 한편 지난해 12월 3일 경기 수원 선거관리연수원에서 기습 전개된 한미 공조 중국인 간첩단 검거 작전은 미 정부 정보당국 산하 블랙옵스 팀의 작품인 것으로 밝혀졌다. <clears throat> 본지 취재를 종합하면 한국어와 중국어에 능통한 아시아계 요원들이 포함된 작전팀은 경찰 복장으로 환복한 뒤 계엄 시각 중국 간첩단이 은신해 있는 선거관리위원회 연수원 서쪽 외국인 공동주택에 들이닥쳤으며 검거 당시 중국인 간첩 혐의자들은 <clears throat> 별다른 저항 없이 연행 요구에 순순히 응했다고 한다. 붙잡힌 중국인 간첩 혐의자들 중 한국 선거 가담자들은 주일 미군 기지를 거쳐 오키나와 나하시 소재 모처로, 미국 선거 조작 가담자들은 <clears throat> 미국 본토로 각각 압송됐다.
한국 현행법으로는 중국인이 간첩죄를 저질러도 처벌하지 못한다. 중국인을 간첩죄로 처벌할 수 있는 간첩법 개정안은 국회에서 다수를 차지하는 더불어민주당의 반대로 부결된 바 있다. 검거된 중국인 간첩 혐의자들은 한국과 미국 선거 조작에 개입했을 뿐 아니라 우리나라 댓글 조작에도 관여했다는 자백을 미 정보 당국이 신문 과정에서 확보한 것으로 드러났다. <clears throat> 구체적으로 중국 간첩 혐의자들은 프로젝트 목인으로 알려진 인공지능을 접목한 매크로를 개발 적용해온 것으로 나타났다. 목인은 AI를 훈련시켜 사람처럼 댓글을 다는 고도화된 매크로의 일종이다. 이들은 또 외국인 연수생 신분을 가장해 한국에 체류하는 동안 6개월을 주기로 교체되면서 이 중 일부가 업무에서 제외된 후 실업급여를 받은 사실이 확인해 충격을 주고 있다. 중국 정부는 자국민이 체포 압송됐는데도 본지의 16일자 온라인 첫 보도 이후 지금까지 15일 동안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. <clears throat> 아시겠습니까, 여러분? 예? 아시겠어요? 이 중국 간첩단이 얼마나 악랄한 짓을 했는지 아시겠어요? <clears throat> 이게 방금 스카이데일리에 단독으로 뜬 기사입니다. 예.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